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최근에 알게 된 재밌는 모바일 게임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게임은 진짜 여러분들이 제대로 즐길 수 있는 디펜스 게임 러쉬 로얄입니다. 한 번쯤은 들어봤을 거예요. 워낙 유명한 게임이라서 일단 러시 로얄은 궁수, 마법사, 여사제, 기타 등등으로 자기만의 유닛, 나만의 부대를 육성해서 상대방과 대결하거나 협동을 해서 적을 막는 타워 디펜스 게임이다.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통해서 러시 로얄을 설치하고 전설 카드로 교환할 수 있는 골드, 그리고 카드 세트 및 마법 가루가 포함된 특별 마스터 상자 보너스를 받아가실 수 있다고 합니다. 한정 수량이라고 하니까 늦지 마시고 지금 다운로드해서 받아가세요. 이 게임은 유닛이 중요합니다. 유닛. 저는 몇 시간 해가지고 유닛이 몇 개 있습니다. 대부분 퀘스트를 깨면은 다 줍니다. 이렇게 아레나 5에서 주고 아레나 3에서 줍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일단은 궁수가 있어요. 그리고 마법사, 이건 대상에게 피해주는 화열 마법사. 여사제, 이 친구는 합칠 경우 그리고 몬스터 처치 시에는 마나를 생산한다. 그런 유닛입니다. 승리를 하거나 퀘스트를 깨면은 레벨로 올릴 수 있는 아이템을 줍니다. 색깔이 아무것도 없는 것들은 일반이에요. 밀다 보니까 이렇게 에픽 카드를 주더라고요. 기술공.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친구입니다. 왜냐하면은 근처에 있는 친구를 다 피해량을 증가시키는 우리 기술공. 이 친구는 필수로 저는 항상 들어가고요. 그리고 사신, 공격 시 일정 확률로 대상을 그냥 즉사 한 방에 랜덤으로 이렇게 다양하게 있고요. 자기만의 덱, 마법사를 넣을 거냐, 공격만 닭공이냐, 공속 높은 걸 쓸 것이냐, 다양한 방법으로 조합해서 강력한 자기만의 덱을 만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영웅은 저는 일단 트레이너만 있습니다. 영웅은 뭐냐면은 궁인데 공격할 때마다 게이지가 차는데 그 게이지가 다 차면 사용할 수가 있어요, 궁을. 그래서 이 영웅이 딱 전장에 등장해서 딱 쌓여있는 적들을 다 쓸어버리거나 아니면 길을 막거나 스킬을 사용해서 승리를 가져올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영웅입니다. 일단은 제가 갖고 있는 트레이너는 궁을 쓰는 순간 몬스터의 이동을 차단합니다. 이따 보여드릴 건데 뭐 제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안 써봤지만 경로 위에 최초 대상에게 빠르게 사격하며 범위 피해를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강령 이런 친구들, 제우스, 왜 랭커들은 제우스를 많이 쓰더라고. 색깔부터가 뭔가 전설이고 유닛에 힘을 부여한다고 합니다. 이모티콘 있어요. 너 잘한다, 나 울고 있다, 너 됐다, 나 화났죠. 이런 식으로 여러가지 이모티콘이 있네요. 이렇게 오리도 있고요.
이 클랜도 있습니다. 혼자만 외롭게 게임하는 게 아니라 클랜에 가입해서 클랜전도 펼칠 수가 있고요. 클랜들하고 같이 팀플 협동할 수도 있다는 거. 일단 저도 클랜을 생성해서 클랜 이름 러시 앤 clan, 만만 클랜 이렇게 하겠습니다. 질게임 스게임 닥치고 게임. 클랜 생성을 할 때는 돈이 모자래요. 다음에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벤트 메뉴가 있어요. 이벤트 메뉴는 본게임 말고도 다양한 성격의 이벤트들이 있다는 거. 각 퀘스트 요소를 달성하면은 다양한 보상도 준다고 하니까 빼먹지 말고 한 번씩 꼭 이벤트 페이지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인 덱을 이 친구를 빠른 속도 먼저 넣고요. 대상을 공격해 이속을 느리게 만듭니다. 이속 느리게 하는 거 넣고요. 그리고 이 친구 요가 파이어 요 친구가 놓을게요. 인접한 모든 친구들에게 피해량 증가하는 거 이 친구 한번 넣어볼게요. 이렇게 해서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일단 PVP 모드 먼저 해볼게요. 한타 바로 갑니다. 실시간으로. 자, 일단 웨이브가 트리뷰널 잡혔고요. 자, 먼저 이렇게 뽑아요. 몬스터를 죽일수록 mana가 찹니다. mana가 차면서 유닛을 뽑을 수 있고요. 자, 이 친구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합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퓨전 가능합니다. 이렇게 태진아는 태진아끼리 퓨전 가능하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상대방도 지금 다른 유닛을 여러 개 쓰고 있어요. 예, 이렇게 해서 길을 막을 수도 있죠. 영웅 게이지가 차는 순간 길 막혀서 잠시 검문 있겠습니다 하면서 내가 올리고 싶은 거 레벨 올려주고 파워가 up됩니다. 밀리는데요? 상대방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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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데? 공속이 빠른 친구들이 지금 두 개밖에 안 나와가지고요. 아, 너무 밀리는데? 상대방 너무 잘해. 이게 뭐야? 제가 에너지는 3개밖에 없거든요. 하트 3개. 이러면 지는 거예요. 지면은 어떻게 될까요? 안 좋아요. 아, 덱 복사. 상대방의 거를 자기 덱으로 만들 수 있는 덱 복사도 있군요. 요거 하나 배워갑니다. 저렇게 한번 해봐라. 네, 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 친구가 처음에 먼저 공속 빠른 친구를 많이 올렸네, 딜을. 레벨 5였네요. 저 레벨 4짜리인데. 이렇게 딜도 비교해보면서 또 보상이 좋아요. 네, 이런 애들이 아까 있던 것들이죠. 그러면 저걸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요. 일단은 아까 그 사람이 쓰던 덱 볼까요? 속도 빠른 궁수 원딜 넣고 연사제 몬스터를 처치하면은 mana가 차요. 왜냐면 mana가 차야 영웅 더 뽑을 수도 있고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첫 번째 사격 시 대상에게 더 큰 피해를 줍니다. 합성 랭크가 높을수록 피해, 아, 합성을 많이 해야 되는구나 이 친구는. 사실은 어쨌든 즉사시키는 거기 때문에 일단 이 친구가 아까 쓰던 거 한번 더 해볼까요? 그러면은 가보겠습니다. 전력과 스킬을 공부하면서 어떤 식으로 갈지 생각하면서 가야 됩니다. 자, 바로 뽑아. 이 친구는 합칠수록 세지다 그랬어요 아까. 근데 합치는 순간 유닛이 랜덤으로 나옵니다. 그거 참고하셔야 됩니다. 아, 벌써 밀리면 어떡해. 어? 아니 벌써 밀려. 아니 이런. 막아 일단, 막아 일단, 막아. 트레이너 일단 막았어요 영웅으로. 좋아, 이번에 이겼습니다. 아까 그분의 덱이 그전 거보다 나았어요.
때릴수록 없앨수록 상대방한테 더 생성이 된다는 거. 이 친구 건 복사할 게 없어요. 협력 모드는 랜덤으로 친구랑 같이 할 수 있고요. 여자친구야 부모님과 자녀분들과 같이 플레이할 수 있다는 거. 아니면 클랜 들어가면은 클랜끼리도 합니다. 4대4 하는 경우도 있어요. 청주연합 가입해주세요. 저 청주입니다. 가입했다. 안녕하세요. 청주 어디세요? 자, 이렇게 청주인 척 하면서 잠입근무도 하고 협력 모드 해가지고 진행할게요. 일단은 초대를 건넸습니다. 없나 보네요. 그러면은 다른 친구랑 할게요. 다른 친구 하겠습니다. 친구랑 할게요. 아, 친구가 없구나. 아, 외롭다. 자, 일단 무작위로 하겠습니다. 저의 최고의 조합이고 최고의 덱입니다. 전장은 영웅을 못 쓰는 번아웃 떴습니다. 마나 생성하는 여사제, 사신, 그리고 린자. 게임 잘 만들었다 진짜. 밸런스가 완벽하네요. 그렇지, 요 정도까지. 나머지 up해주는 걸로. 여기에서 질 수가 없어요. 저의 최고의 덱을 가져왔기 때문에. 저분도 지금 제 덱하고 비슷합니다. 근데 저분은 마나 생성해주는 여사제가 없고 다른 데를 넣었네요. 네, 마법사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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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일로와 일로와, 가져와 가져와. 내가 죽여줄게. 일로와. 커브를 꺾는 순간 꺼지. 다음 라운드로 가겠습니다. 마나 몰수. 아, 마나 안 차는데요. 이게 또 유닛을 이렇게 합치는 순간 랜덤으로 바뀌면서 더 강력한 유닛으로 변합니다. 공격력이 증가하는 타일이 생성되는데 이 사람은 타일로 옮겨야 되는데 뭐하냐? 일단 영웅을 지금 안 쓰고 있어요 저는. 막아! 이건 화장실에서 똥 싸면서 하지 마세요. 위험합니다. 못 일어나요. 똥꼬 말라버립니다. 중독성 개쩝니다. 이거 큰일 납니다. 업그레이드 갑니다. 전장에 배치한 유닛 중 최대 2개의 합성 랭크가 즉시 증가합니다. 축적한 마나 대부분이 갑자기 사라집니다. 마나가 왜 사라져 갑자기? 겁나 무섭네. max 다 찍어놔야겠다. 바로 찍어! 700! 그렇지. max 찍었어. 아, 저 형은 지금 뭐하지? 왜 다 레벨 다 2야? 나는 max가 2개인데 4짜리 2개고. 저 형은 마나 갖다가 뭐하는 거야? 마나 뺏겼나 어디? 야, 뭐하냐? 야, 이거 왜 안 쓰고 뭐해 이거? 궁 안 쓰고 뭐하냐고! 야, 궁 안 쓰고 뭐하냐? 야, 궁 왜 이렇게 아끼냐? 어디 갔나? 궁 써라! 궁 써라! 야! 궁! 아이씨! 아니 뭐하냐고. 경남클럽! 궁을 왜 안 써 대체? 아, 돌대가리 아니야? 아, 게임할 줄 모르나봐. 아, 돌아버리겠네 진짜. 괜찮아, 흥분할 거 없습니다. 러시노얄은 또 보상을 줍니다. 그리고 메뉴에 가시면 지시백과라고 있습니다. 숲 열맹이 뭐지? 마법 결사단이 뭐지? 비치 왕국이 뭐지? 글을 읽으면 돈을 줍니다. 그냥 골드를 주고 유닛을 up할 수 있는 것을 주고 다 준다는 거, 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게임이 어디 있습니까? 돈도 주고 지식 얻고.
일단 게임을 해봤는데요. 솔직한 이야기로 게임 진짜 잘 나왔습니다. 나온 지 2년 넘었지만은 아직도 사랑받고 있는 디펜스 게임 종착지 끝판왕. 일단은 저만의 덱을 짜가지고 해보는 게 가장 좋았고, 그리고 무엇보다 아레나를 밀면은 다 준다는 게 이게 정말 게임이. 마지막으로 유튜브 본문과 고정 댓글에 다운로드 링크가 있으니까 클릭하셔서 다양한 보상을 받으시고 재미있게 플레이 해보시길 강력 추천드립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